그 지금 앞에 보이는 삼각형 있지?
네.
삼각형 연두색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왼쪽으로 뒤집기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왼쪽으로 뒤집기. 음. 그렇지. 복제해서 손가락, 손가락. 그렇지. 근데 지금 상태는 뒤집힌 게 아니지? 뒤집어야지. 좌우로 뒤집은 다음에 옳지. 다시 손가락 누르고 원하는 방향으로. 오케이. 박수. Yes. 자, 그 다음 슬라이드 넘겨봐.
다음
친구야, 근데
됐다. 이번에 이제 위아래. 이번엔 위아래.
위아래요.
어, 똑같이 자 복제해가지고 어, I 누르고 차근차근 틀려도 돼.
네.
끝까지 그 틀리면 어때? 음. 자, 복제해가지고 손가락으로 누르고 내려서 옳지. 네가 원하는 모양으로 뒤집어 봐야지. 어, 손가락 누른 다음에 이렇게 맞춰서 Yes! 박수! 예, 잘했어. 그렇지. I 누르고 그리고 네가 복제하고 싶은 거 누르고.
누르고 이거 하고.
그렇지. 손가락, 손가락 누른 다음에 옳지. 오른쪽으로 가서 뒤집어야지 이제. 음. 그렇지. 뒤집어서 이제 Yes! 박수! 박수! 어, 잘했어. 그 다음 거 넘겨서 위아래.
슬라이드.
위아래. 이번엔 위아래 뒤집기. 복제, 복제부터. 그렇지. 손가락 눌러서 원하는 곳으로 이동하고, 오케이. 뒤집고, 어, 돌려서 이제 모양 맞춰야지. 이제 딱 대칭이 되게. 얼, 잘했어. 박수 쳐줘야지. 우리 좀 아까 뭘 했냐면 이거 가지고 왼쪽으로 뒤집기 했었지.
네. 네.
근데 혹시 그거 기억나냐?
뭐요?
왼쪽으로 뒤집은 다음에 아래로 뒤집었더니 원래 거랑 어떻게 됐었어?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이 됐지?
할 수
똑같이 됐단 말이야? 그러면 잘 생각해봐. 왼쪽으로 뒤집었다가 다시 왼쪽으로 뒤집어도 어떻게 돼?
똑같아요.
똑같지? 야, 그럼 잘 생각해봐. 왼쪽으로 뒤집고 아래로 뒤집어도 똑같고 왼쪽으로 뒤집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뒤집어도 똑같다고 한다면 사실상 이렇게 왼쪽으로 뒤집으라고 했지만 이거를 그냥 아래로 뒤집어도 그 왼쪽으로 뒤집은 거랑 어떻게 될까?
네. 똑같아요.
똑같아. 그게 맞는지 한번 보자. 자, 왼쪽으로 뒤집기가 원래 문제이긴 한데 지금 이제 너 승우지?
네. 네.
승우는 어떻게 할 거냐? 저거를 복제해서 옆으로 뒤집, 옆으로 뒤집는 게 목표긴 한데 복제해서 아래로 뒤집어 갖고 맞춰봐.
네. 아, 그, 어?
혹시 되는지. 그게 진짜 맞는지 한번 보자.
그 왼쪽 한 거를 또 복제를 해가지고 아래로 뒤집어요?
아, 그게 아니고 일단 지금 거를 복제한 다음에, 원래는 복제한 다음에 우리가 바로 옆으로 뒤집었지.
네.
걔를 옮긴 다음에.
네.
근데 옆으로 뒤집지 말고 위아래로 뒤집어봐. 일단
아,
위아래?
위아래로.
네. 위아래로.
어, 위아래로 뒤집어봐. 누르면 위, 위아래로 뒤집기 있지. 자, 그걸로 이제 다시 손가락으로 해가지고 손가락으로 누르고 맞춰봐. 맞춰지는지. 헐! 어때?
안 맞아.
아니, 좌우대칭.
아,
옆으로 뒤집은 것처럼 맞춰봐. 옆으로 뒤집은 것처럼.
아, 옆으로 뒤집어.
어때? 분명히 위아래로 뒤집기 했는데 옆으로 뒤집기 한 거랑 결과가 어때?
네.
똑같아요.
똑같지. 똑같은 거야. 뒤집는다는 건 그런 얘기야. 위아래로 뒤집으나 오른쪽 왼쪽으로 뒤집으나 사실은 결과는 똑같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러니까 옆으로 뒤집었다가 아래로 뒤집어도 원래 거랑 똑같고 옆으로 뒤집었다가 또 옆으로 뒤집어도 똑같잖아.
그러면은 그냥 그냥 도 얘를 이 방향으로 보고 있는 거는 어떻게 위로 돌려도 아래로 돌려 그냥 옆으로 옆으로 돌리면 똑같네요.
그렇지. 바로 그거야. 그러니까 사실은 뒤집는다는 건
그냥 백팔십 도 돌리는 거랑
그렇지. 그러니까 옆으로 뒤집는다, 위로 뒤집는다, 사실은 말은 책에는 다르게 나오지만 뒤집기만 하면 그건 위로 뒤집는 거나 옆으로 뒤집는 거나 결과가 사실은 어떻더라?
똑같다.
똑같더라 이거야. 해보니까 알게 됐지 우리가. 자, 승우 다음 거 넘겨봐.
다음 슬라이드.
자, 봐봐. 이거는 위아래 뒤집기지.
네.
네.
근데 위아래 뒤집, 뒤집기인데 아까처럼 위아래로 뒤집지 말고, 자, 복제한 거 내려서 양옆으로 뒤집은 다음에 혹시 결과가 똑같은지 한번 보자.
양,
양옆으로 뒤집어봐.
양옆.
양옆으로. 됐지? 이게 뒤집은 거지?
네.
양옆 뒤집은 거지? 이거 모양 돌려가지고, 모양 돌려서 위아래 뒤집은 거랑 모양이 맞춰지는지 봐봐.
어, 똑같네.
Yes. 됐네. 됐지?
응.
위아래 뒤집기나 옆으로 뒤집기나 어떻더라?
똑같은.
똑같더라는 거야.
똑같아.
자, 다음에.
쌩이.
자, 너 이름이 뭐지?
은유리요.
은유리? 은열이?
은유리요.
아, 은유리. 자, 은유리도 마찬가지. 자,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 봐. 너도 마찬, 어, 잠깐만, 잠깐만. 지울게. 잠깐만. 이게 삼 번이지.
사,
삼 번이니까 이거 지우고,
사.
사 번이니까 얘도 지워.
자, 삼 번에서 잠깐만. 우리가 지금 뭐 할 거냐면은 삼 번에서 아까처럼 뒤집을 건데 이거 원래 옆으로 뒤집기지.
네. 네.
그래서 우리 아까 바로 옆으로 뒤집기 했었지.
네.
근데 그러지 말고 복제를 한 다음에 위아래로 뒤집어봐.
네.
위아래로 뒤집어봐. Yes. 자, 그 다음에 아, 손가락으로 하고 돌려야지. 오케이. 손가락, 손가락, 손가락. 어, 돌려봐. 어때? 좌우대칭이 맞았어?
네.
야, 위아래, 야, 옆으로 뒤집어야 되는데 우리가 위아래로 뒤집어가지고 똑같은 결과를 만들어냈지.
네.
그래서 우리는 알게 되네. 옆으로 뒤집으나 위아래로 뒤집으나 사실은 어떤 얘기다?
똑같다.
똑같은 얘기다. 그 다음 것도 한번 해보자.
네?
자, 그 다음 거 위아래 뒤집기거든? 그래서 아까 위아래 뒤집기를 했잖아.
네.
근데 이번에는 복제해서 위아래로 뒤집지 말고 옆으로 뒤집은 것도 결과가 똑같은지 한번 볼 거야. 자, 옆으로. Yes, 옆으로 뒤집었어.
내가 똑같은.
손가락. 음.
돌아와 돌아와.
됐네. 위아래 뒤집기가 그거잖아. 중심을 잘 맞춰야지. 저걸 중심으로 한 거니까 중심을 네가 위치를 잘 맞춰야지. 옳지. 그렇지. 됐네. 우리가 지금 알게 된 게 뭐야?
어, 어떻게 뒤집든 똑같다?
그렇지. 위아래로 뒤집는 거나 옆으로 뒤집는 거나 사실상 똑같은 얘기더라.
똑같다.
알겠지?
네.